개개개개개. 나는 전보 메카니멀 X 아이코. 오늘은 개울을 점령하러 왔다. 아니 근데 저건 뭐지? 개개개. 좋은 말로 할 때 개울을 넘겨주시지.
부엉, 데미안의 졸기한테 개울을 넘겨줄 수 없다 부엉.
그럼 배틀로 승부를 가려볼까?
좋다 부엉. 이기는 쪽이 개울을 갖는 거다 부엉.
미래 메카니멀 주제에 왜 이렇게 세? 샤라라 찍지마 찍지마! 나원참 열이 뻗쳐서! 잘못했습니다 샤라라님.
안녕 개굴 개굴, 나는 쿠루기다 개굴. 지금 저 바닥에서 뭔 난리가 난 것 같다 개굴. 아니, 전보 메카니멀 X가 나타났다 개굴. 카울을 도와주러 가야겠어 개굴.
아니 터닝카로 변해서 도망치려 했는데 야! 너희 왜 둘이 덤비는 거야?
터닝메카드 W에서도 더블로 배틀하는 게 대세다 개굴.
그럼 제대로 배틀을 해볼까 부엉?
개울에 와서 발도 못 담그고 가다니. 미래 메카니멀 다음번엔 꼭 가만두지 않겠다!